제가 반감기 온다고 떠들던 게 작년 8월부터였죠. 저점에서부터 우리 여러분들께 비트코인은 무조건 롱이고 1억 갈 수 있다고 강조를 드렸는데 1억이라는 구간 돌파를 해주고 새로운 신고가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반감기가 정말로 13시간 정도 남은 상황에서 저조차도 마음이 설렙니다. 왜냐면 사실 이 구간에서의 출렁거림이 있을지언정 그동안의 반감기, 그 역사를 돌이켜보면 반감기 이후에는 무조건 떡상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전혀 털릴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는 아직도 외칩니다. 비트코인은 갈 힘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지금 시장 자체가 조금 애매하다고 했어. 근데 그 애매하다고 말한 거는요, 여러분 단기적으로 애매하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물론 지금도 살짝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게 뭐냐면, 일단 이 반감기 이벤트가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공급 자체가 반으로 줄어들게 되죠. 그래서 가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가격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고. 자, 그리고 반감기 말고 제가 작년보다 떠들었던 것 또 하나 있죠. 대선. 이 미국 대선이 있게 되면요, 투자 환경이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모든 부분들이 맞물려서 뭐가 나왔다? 대상승장이 나왔다. 그래서 코인으로 떼부자 된 사람들, 정말 벼락 부자 된 사람들 상당히 많잖아요. 아시잖아요. 이 구간에서 얼마나 많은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었는지. 이런 시기에서 정말 어마무시한 부자들이 탄생이 되면서 새롭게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런데 이번 상승장은요, 과거의 상승장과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고점을 돌파를 해줬는데 과거 반감기 때는 보통 반감기 이벤트가 넘어서서 올라갔던 경향이 있는데 이번 반감기는 어때요? 반감기 직전부터 계속 올랐어요. 그래서 과거의 시장과 지금의 시장을 우리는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비교를 해보자면 뭐가 다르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ETF라는 존재가 등장을 하게 됐죠. 이 ETF라는 게 이로 인해서 많은 기관 자금이 계속적으로 유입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과거에 ETF가 없던 시기와 지금 시기는 조금 다르다라는 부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지금 시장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렸던 두 번째 부분은 뭐냐면 일단 전쟁이다, 전쟁. 물론 과거에도 전쟁은 있었습니다만 2022년, 23년 들어와서 전쟁 너무나도 많았어요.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28 전쟁, 거기다가 최근에 또다시 중동 전쟁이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딱 반감기라는 카운트다운과 맞물려서 이 악재가 터져버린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옆 동네 주식시장은 오늘 전쟁 이슈로 인해서 뭐 난리부르스를 한번 쳤었고, 뭐 내부 시설을 파괴했네, 뭐 공습했네, 이런 이슈들이 떠돌면서 계속해서 혼란스러운 장이 연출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이 반감기를 딱 앞둔 시점에 전쟁이라는 뉴스가 계속 나오면서 시장에 혼란감을 조금 주기 때문에 살짝 애매모호한 시장은 맞습니다. 그리고 차트적인 관점에서도 직전 저점에서 계속해서 알랑알랑 거리면서 여기를 깰랑 말랑 지켜줄랑 말랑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좀 마탱이가 가기 쉬운 시장이에요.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 지금 추세적으로 봤을 때 추세가 절대 깨지지 않았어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이 쳐질 수밖에 없는 거는 지금 시장에 돈이 화끈하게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어쩔 수밖에 없고, 반감기라는 재료로 이미 조금 올라갔으니 당연히 기간 조정을 받으면서 쉬어가는 구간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따라서 저는 무조건 쉬어갔다가 다시 한번 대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비트코인은 지금 1억이라는 역사적인 신고가를 쓰고 나서 월봉상 첫 눌림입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썼다가 처음 눌림은요, 여기서 주저하지 않아요. 무조건 다시 한번 쏘는 이런 패턴이 존재를 하는 건 투자 패턴에서 항상 등장하는 차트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첫 조정 겁먹을 필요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런 장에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로 단타치기, 그리고 두 번째, 모아가기 전략을 무조건 사용하기. 제가 이 부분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같은 시장에서 눌려있는 바닥 코인들 잡잖아요. 그럼 반감기라는 재료와 더불어서 이 중동 이슈가 조금 사그라들고 시장이 전반적으로 올라올 때 같이 떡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닥에 있는 코인들이 아무 호재가 없어도 그냥 붕붕붕붕 올라가면서 하루에 7% 올랐다가 3%, 그 다음날 5% 올라가면서 순식간에 계좌가 20%, 30% 수익이 찍히는 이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런 장에서는 저는 바닥에 있는 코인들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은 모아 가셔라. 지금 어떤 코인을 사셨어도 바닥에 있는 거는 무조건 잡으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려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two track 전략, 지금 소액으로 단타 치시기, 왜냐면 그날그날 올라가는 종목은 있으니까. 그리고 무조건 바닥에 있는 거 잡으셔서 지금 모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갑자기 20%, 30% 찍히는 거 여러분들 경험해보셔야 되고요. 경험이 아니라 단타는 치시지 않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지금 시장에서 돈 벌려면 이 방법이 진짜 유용하다고 강조를 드리고요. 따라서 제가 오늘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코인은 일단 오브스입니다. 제가 오브스는 언제 추천을 해드렸었냐면, 오브스는 제가 요 구간 평단 60원대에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말씀드리고 나서 바로 급등이 한번 나왔었죠. 12%. 그 이후에는 살짝 눌렸다가도 윗꼬리를 달면서 계속해서 고점을 키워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중동전쟁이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밀렸다가 거래대금이 실리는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이 저점에서 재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오브스는 아시겠지만 어떤 코인이다? 전쟁하면은 바로 생각이 나는 코인이겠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터졌을 때 오브스 난리브루스를 치면서 급등을 했었던 이력 기억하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번에도 사실 중동 이슈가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들어 올리려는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사실 3월 달에 제가 추천드렸었던 명분은 이거는 슬슬 올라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었고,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급등이 나왔었는데 과거와는 다르게 지금 구간에서 돈이 오히려 더 들어왔어. 그리고 전쟁이라는 이슈도 붙어줬기 때문에 이때보다 저는 명분이 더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일봉보다 여러분들 주봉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 구간에서 지지가 너무나도 매끄럽게 되고 있고요. 일봉으로 다시 돌려서 보여드리면 다중바닥을 현재 형성하면서 지지받으면서 거래량 실리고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슈까지 전쟁이라는 이슈가 붙어서 한 번 더 거하게 해먹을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해요. 따라서 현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 타점 잘 잡으시면서 오브스는 어떤 관점? 얘는 개인적으로 저는 단타 관점 추천드려요. 물론 스윙도 나쁜 거는 아닌데 스윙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한 한 달 정도 가져가시면은 절대 배신하지는 않을 코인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전쟁이라는 재료가 붙어준 상황에서 줄 때 무조건 먹고 나오기 전략 사용하시면 너무나도 좋은 코인이다 강조를 드립니다. 얘는 어찌 보면은 바닥 코인이면서 재료가 붙어준 단타성, 아까 제가 말씀드린 1번, 2번 전략을 동시에 가져가는 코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코인은 세이 코인입니다. 세이는요, 제가 바닥 관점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세이도 여러 차례 발라 먹었었고 진짜 사실 작년에 정말 저한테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줬었던 그런 종목이라서 저도 애착이 조금 있는 코인인데 최근에는 코인 시장 자체가 조금 루즈해지면서 비트도 박스권을 치고 있는데다가 알트 역시 같이 박스권을 치면서 조금 답답한 흐름을 보였어요. 그래서 3월 고점 찍고 주르륵 흐른 경향이 강한데요. 세이가 솔직히 쉽게 죽겠습니까? 아닙니다. 얘는 어느 정도 작년 하반기부터 꾸준히 몸뚱아리를 키워주면서 지금 2조 원까지 올라와준 코인이고요. 뭐 불수샘이라고도 하죠. 블러, 세이, 미나, 수이 뭐 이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처럼 어느 정도의 규모라든지 기술적인 타당성은 조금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전 저점을 살짝 이탈해 주려고 하다가 다시 한번 몸통으로서 지켜 올리려는 의지가 조금 보입니다. 특히 최근에 700원까지 내려주면서 살짝 위험하다라는 신호를 줬지만 기가 막히게도 아랫꼬리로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돌파를 800원까지 다시 한번 해준 상황이에요. 따라서 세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1번, 2번 전략 중에 2번 전략, 약간의 모아가기 전략으로서 적합한 코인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세이는 이미 상장 당일, 업비트 원화 상장을 했었던 그 당일의 윗꼬리를 수도 없이 소화를 해주면서 들어 올렸고 level up 시도가 끝난 코인이거든요. 이 구간에서 한 차례 level up, 그리고 이 구간에서 또 한 차례 level up, 전반적으로 세 번의 레벨 상승이 끝난 코인인데 천국의 계단을 그려가다가 돌파 실패하고 밀렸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지금 시장 상황에 걸맞게끔 움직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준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접근하기가 너무나도 좋은 코인이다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따라서 세이 저한테 타점 받아가시면 너무나도 좋다. 혹시라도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010-2488-3215번으로 저한테 세이 타점 요청해주시면 제가 세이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타점 기가 막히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말씀드렸던 오브스도 마찬가지로 오브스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오브스 타점 알려주세요 요청하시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 구간에 들어가셔서 물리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에 들어가셔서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수익 보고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보너스 종목은요, 이 비트코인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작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냐, 200% 가까운 퍼포먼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그래, 바닥에서 우리가 비트코인 요거 다 먹었다고 해서 200% 수익 냈다고 칩시다. 그래서 내가 한 1,000만 원 정도 투자를 했어요. 그럼 200% 수익 가져가면 얼마 되죠? 3천만 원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저는 이런 수익으로는 사실 인생이 바뀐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가 항상 작년부터 강조를 드렸었던 게 2024년은 진짜 역대급 불장, 그러니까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그런 대박 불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그래서 저는요, 솔직히 이런 수익으로는 좀 성에 안 차요. 제가 이번 올해 목표가 100억 버는 거라고 강조를 드렸는데요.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가진 시드로 이 100억을 벌기 위해서는요, 사실상 비트코인으로 수익 내는 게 아니라 다른 비트코인이 200% 올라갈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을 사야지만 제 꿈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저랑 꿈이 조금 같다면 큰 돈을 2024년에 제대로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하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자유를 조금 이뤄보고 싶다 하신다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히든 보너스 종목을 사셔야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단순히 여러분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얼마나 핫했었는지. 이 시바이누는요, 2021년 기준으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던 종목입니다. 2020년 12월 18일에 0.000000001달러였던 이 시바이누가 0이 몇 개나 삭제되고 나서 0.000032원으로 얼마나 상승했다? 무려 3천만 배 상승했다는 거예요. 과거로 돌아가서 2020년에 시바이누 1달러를 들고 계셨다면요, 3,200만 달러, 한화로 430억이 됐다는 겁니다. 무려 1달러 1,300원쯤으로요. 그러니까 1,300원만 있었으면, 그리고 시바이누의 존재를 알고 우리가 2020년에 투자를 해서 고점에 팔았다면 단돈 1,300원으로 430억을 만들 수 있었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덕에 재벌된 사람들 속출했었죠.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벌었다는 사람, 8,000불을 투자해서 52억 불, 무려 6조 원을 만들었던 이런 투자자들 대거 속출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말 소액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비트코인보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픽했을 때 상상하지도 못할 어마어마한 부자가 된다. 그래서 저 또한 비트코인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로 열심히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뭐 솔라나, 비트코인 골드, 시바이누, 아크 등등 많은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죠. 자, 그런데 적게는 두 자릿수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까지 챙겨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도 이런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이 내 계좌에 꽂히기를 원하신다면 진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 사셔야 돼요.
그랬을 때 내 계좌가 달라지고 내 인생이 달라지고 제가 강조를 드렸었던 제 목표 100억의 꿈에 도달하게 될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이 100억의 꿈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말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히든 코인을 사셔야 돼요. 그 히든 코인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히든 코인을 받아가시려면 우리의 소통 창구가 필요하잖아요. 따라서 제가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두고 저한테 신청해주신 분들께 여러분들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코인 알려드릴 건데요. 제 개인 연락처 010-2488-3215 하단에 써놨습니다. 이 번호로 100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올해 꿈이 100억 버는 거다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이 100억의 기운을 우리 여러분들도 팍팍 받아가시라는 의미에서 100억이라는 키워드를 달아놨고요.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모든 세력들의 분석이 끝난 그 히든 코인, 그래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 코인, 우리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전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히든 코인이야말로 100억의 꿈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받아가셔서 인생 역전 한번 제대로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인 시장 열풍이 조금 더 뜨거워지면서 저한테도 종목 좀 알려달라고 연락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가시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코멘트, 뭐 감사합니다, 좋아요 이런 간단한 코멘트와 더불어서 핸드폰 뒷자리 한 번만 말씀해주세요. 이렇게 뒷자리 달아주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른 확인이 된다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한 번 한 번 확인하는 과정에서 조금은 느릴 수 있겠지만 절대 누락 없이 전부 다 제가 발굴한 이 세력들이 뒤흔들어서 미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이 히든 코인 전부 발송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